자, 야곱이 이제 베델에서 이제 동방 사람의 땅 하란, 음, 조, 조상이 살던 그 땅으로 가게 됩니다. 예, 그렇게 하면서 이제 그, 그 목자들을 만나게 되는 거죠. 목자들을 만나서 어, 이런 사람이 아느냐? 그러니까 오 절에 안다. 그래서 그, 평안하냐? 그러니까 그 딸 라헬이 지금 양을 몰고 오느니라. 그래서 라헬이 와서 이제 만납니다. 그래서 십일 절에 라헬에게 입 맞추고 소리내어 울며, 입 맞췄다는 것은 이제 인사했다는 거죠. 인사했다. 그러니까 자기가 그 자기 어머니가 리브가다. 너 당신 아버지하고는 형제다. 그러니까 이제 라헬이 쫓아 들어가서 소식을 알려서 이제 환영을 받게 됩니다. 환영을 받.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를 인도하시기 때문에 그걸 알고 이제 야곱이 예, 그 소리내어 울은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 하, 자기가 베델에서 소원했던 그대로 하나님께서 인도하신 것을 보고 그 감격해서 아마 또 오랫동안 오면서 고생해서 마침내 도착했구나. 그래서 감격해서 울었다 그랬습니다. 거기서 한 달을 보내고 이제 외삼촌이 어, 그냥 있는 것보다 내가 무슨 대가를 주겠다 그렇게 하니까 이제 예, 결혼시켜달라, 결혼시켜달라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십칠 절에 레아는 시력이 약하고 라헬은 곱고 아리따우니 그랬습니다. 그 이, 야곱이 레아를 연모한 그 까닭은 그 이전에 아브라함의 종 엘리에셀이 그 이삭, 이삭의 부인을 찾으러 이쪽에 갔다가 하나님께 기도한 것이 나오죠. 어, 하나님께서 이러이러하게 내가 여기서 누구를 만나면은 그 물을 달라 그러면 나에게만 뿐만 아니라 낙타에게도 물을 주는 사람이 하나님께서 인도하신 사람인 줄 믿겠습니다. 그 비슷한 장면이 나온 거예요. 어쩌면은 야곱도 그 자기 어, 자기 어머니가 어떻게 이 집으로 그 시집을 왔는지 그 이야기를 들었을 겁니다. 그래서 거의 똑같은 상황이 하니까 그 하나님 어떤 인도함에 감격을 해서 아, 이 사람이 내 아내 될 사람이구나 그렇게 생각했을지도 모릅니다. 또 한편으로는 라헬은 곱고 아름답다라고 하는 그 성서의 원뜻을 보면은 그 라헬의 형태가 아주 아름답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 요즘 우리 하면은 키도 크고 몸매도 좋고 참 멋지게 생긴 사람이다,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거기에 아마 어떤 그 겉모습을 보고 이 야곱이 빠졌다, 예, 그렇게도 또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근데 레아는 시력이 약하다라고 하는 것은 그 원뜻의 성서의 원뜻은 꼭 약하다만 있는 것이 아닌데, 음, 옛날에 이제 번역을 할 때 그 눈이 나쁜 사람들은 많으니까 안경 쓴, 그래서 그런 식으로 생각해서 약하다 그렇게 해석을 한 것 같아요, 번역을. 근데 여기 시력이 약하다는 뜻 외에 그 우아하다는 뜻도 있어요. 우아하다. 시력이, 눈이 굉장히 아주 섬세하고 우아하게 생겼다. 그, 그 우리 그런 이야기 있죠. 눈이 깊은 사람이다. 눈이 깊은 사람이다. 예. 그 눈이 특별히 아주 우아한 사람이다. 그런 뜻입니다. 그런 뜻이에요. 그 제가 이 그 변호사가 쓴 그 에세이를 읽어보니까 이 법정을 출입하는 사람, 그래서 그분이 이제 그 변호하기 위해서 살인자도 만나고 뭐 연쇄 살인자도 만나고 뭐도 만나고 다 자기 다 만나봤는데, 그런 세상에서 속히 그 악한 일을 저지른 사람들을 면담하러 가면은 그 면회실에 들어오는 사람을 이렇게 보면서 보면서 그 걸음걸이라든가 또 자기 앞에 섰을 때 그 눈동자, 눈, 눈동자 저 그 뒤에 뭐가 악한 것들이 어른거린다는 거예요. 악한 것들이. 예. 본인은 그걸 이분은 신앙인이니까 꼭 악한 영이 뒤에 눈동자 뒤에 숨어 있는 것처럼 자기가 보인, 보이더라. 이분도 영성이 깊어서 그 눈동자 뒤에 뭔가 악한 영이 자기를 째려보고 있는 것을 자기가 막 느꼈다 그러거든요. 그 사람이 그 이 눈은 속일 수 없다 그렇게 이야기하죠. 눈. 뭔가 막 사기를 치고 거짓말을 하려고 그러면 눈동자가 벌써 다 이야기한다고. 그, 그, 이, 영성이 깊은 사람 그걸 알 수가 있죠. 그리고 아이들은 보면은 눈, 눈동, 눈이 굉장히 맑잖아요. 어떤 세상에 어떤 아이들도 아기가 뭐 태어나서 사기치는 놈이 어디 있어요. 거짓말하고. 그러니까 아기들이 그 몇, 태어나서 몇 살 때까지는 보면은 눈이 그냥 그렇게 이쁘다고. 눈이. 그 마음에 있는 모든 것이 눈으로 나타난 거죠. 눈으로 나타나. 그래서 레아가 시력이 약하다 그러지만은 레아는 어떻게 보면은 이 영성이 깊은 여인이죠. 영성이 깊은 여인. 예. 근데 야곱은 라헬의 어떤 그 겉모습을 보고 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자기 어머니가 만, 자기 어머니가 그 할아버지의 종과 만났을 때 그 장면. 그래서 아마 이 라헬을 더 사랑하지 않았을까. 예. 그래서 이 라헬을 주신다 그러면 내가 칠 년 동안 예, 삼촌을 섬기겠습니다. 그래서 라헬을 칠 년 동안 섬겼어요. 그래서 칠 년을 며칠 같이 여겼다. 칠 년을 며칠 같이 여겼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제 결혼식이 이제 벌어집니다. 이십이, 칠 년이 지나서 라반이 그곳 사람을 다 모아 잔치하고, 그 이 지역 사회, 고대 사회나 지금이나 그 결혼이라는 것은 이제 사람들이 모인다는 것은 잔치이기 때문에 모인다라는 의미가 있지만, 원래 고대 사회부터 내려오는 결혼에 대한 의미는 사람들이 모이는 그 이유는 증인입니다. 증인, 증인. 예, 요즘 뭐 그 요즘도 똑같아요. 우리도 뭐 잔치하러 이제 결혼식에 가긴 하지만은 원래 의미는 그 증인이에요. 증인. 이 두 사람은 부부라는 것을 내가 봤다. 이 증인이 되는 거예요. 증인. 그 모든 사람이 와서 이제 결혼해서 저녁에 그 레아를 야곱에게 데려갔다. 그랬습니다. 뭐 우리나라도 그 근대 육십 년대 뭐 그때까지만 해도 결혼할 때 누군지 모르고 결혼하는 케이스들이 많았어요. 그냥 중매장에 해가지고 결혼해가지고 어 그렇게 결혼한 사람들도 있어요. 있어요. 우리 앞집에 시골 우리 앞집에 가게 구멍가게 주인도 그렇게 결혼한 것 같아. 예, 부인은 굉장히 사람이 덩치도 있고 음, 이쁜데 아, 그 남편이 장애인, 장애인. 분명히 그, 그렇게 결혼한 것 같아. 예. 그좀 그렇게 한 것은 뭔가 하면은 그 머리끝에서 발끝까지 다 면사포로 덮어쓰고 그렇게 하면 누가 누군지도 모르죠. 말도 못한다. 말도 안 하고 그 신방에 들어가니까. 예. 그래서 아침에 보니까 레아라는 걸 알았대. 아침에 보니까. 예. 야곱이 굉장히 그 똑똑하고 꾀가 많은 사람이지만은 뛰는 자 위에 나는 자 있다고 외삼촌이 한 수 위죠. 한 수 위입니다. 그렇게 해서 거기서 쏘면서 또 많은 것을 깨달았을 거예요. 그래서 이제 항의를 하니까 우리 지방에서 언니보다 아우를 먼저 주는 것은 그런 건 우리 지방에는 없다. 그 딸을 원하면은 그 나이를 원하면 다시 칠 일 동안 일해라. 그래서 칠 일 동안 <clears throat> 칠 일 채우고 이제 라헬도 아내로 받았다 그랬습니다. 어떻게 그러면은 이 한 집안에 두 딸을 아내로 삼을 수 있을까? 우리는 그런 생각 들죠. 그거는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의 사고방식이고 고대 사회는 그런 할 수 있고 지금 또 중동에서는 그렇게 하죠. 그렇게 한, 한다고 그래요. 뭐 두 딸을 다 데려가기도 하고 한다 그러더라고요. 그 지역, 지역에 따라 다른 거죠. 다른 거. 그렇게 해서 그 다시 칠 년 동안 라반을 섬겼다. 칠 년 동안 라반을 섬겼다. 그랬습니다.
그 레아는 그 이거 보면은 삼십일 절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레아가 사랑받지 못함을 보시고 그의 태를 여셨으나 라헬은 자녀가 없었다. 그래서 레아는 하나님을 원망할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 어떻게 이럴 수가 있습니까? 내가 결혼했는데 왜 우리 남편이 나를 사랑하지 않을까요? 예. 왜 나는 동생처럼 그렇게 되지 않았을까? 뭐 이렇게 이야기도 할 수 있지만은 하나님께서 레아가 사랑받지 못함을 보셨다. 그래서 하나님이 아셨다는 그 사정을 하나님이 다 알고 있었다. 그랬습니다. 예. 그 성경에는 이런 상세한 게 나오지 않습니다. 레아가 몇 살이고 라헬이 몇 살이고 두 사람 나이 차이가 얼마고 이런 것도 안 나와요. 그러니까 레아가 아마 라헬보다 훨씬 나이가 많을 수도 있고 레아는 막 십 대 소녀처럼 그렇게 될 수도 있죠. 어쨌든 레아는 이제 하나님께서 그 임신하게 해서 아들을 낳습니다. 루벤, 시므온. 예. 루벤의 이름은 뜻은 이제 보라 아들이다 그런 뜻이고, 그 다음에 또 시므온은 하나님께서 내가 사랑받지 못한 것을 들었다, 그 들으셨다 뜻이고, 그 다음에는 이제 내 남편이 나와 연합하리다, 나를 사랑할 거다 해서 레위라고 짓고, 또 마지막에는 또 유다, 유다를 또 낳았어요. 유다는 찬양한다는 뜻입니다. <clears throat> 레아는 그 이 아버지로 남편으로부터 사랑받지 못했지만은 하나님께서 그 레아에게 축복을 해주셨다. 축복을 해줘서 이 아들들을 막 낳게 해줬다. 아들을 낳게 했다. 예. 그래서 레아에서 나온 이 아들들이 어떤 아들이냐? 루벤은 장자죠. 이스라엘의 장자입니다. 장지파. 그리고 거기서 이스라엘의 제사장 지파인 레위도 나와, 레위도 나옵니다. 그리고 가장 그 야곱의 열두 아들 중에서 가장 강하고 적극적이고 그랬던 유다 지파. 아, 유다 지파에서 왕들이 나오죠. 다윗도 나오고 유다, 유다의 후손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나오는 예수 그리스도. 그 레아는 그 남편으로부터 사랑받건 안 받건 그 상관없이 그 하나님을 사랑한 사람, 하나님 사랑. 그 시력이 약하다 하고는 약하다는 것이 어 뭐 단어가 여러 가지 뜻이 있는데 우리는 번역을 약하다고 했는데 영어 번역은 꼭 영어 번역도 어떤 거는 약하다고 돼 있고 어떤 거는 우아하다고 돼 있고요. 원래 히브리어에는 그 우아하고 섬세하다는 그런 뜻이 뜻이 또 있어요. 그러니까 레아라고 하는 사람은 <clears throat> 그 영적인 그면 요즘에 의하면은 이제 신앙이 깊은 여인이다 그걸 볼 수 있죠. 하나님을 사랑하고 신앙이 깊은 사람이어서 그것이 그녀의 눈을 통해서 나온 거죠. 그래서 그 아들들이 그 신앙이 깊은 사람들이 나와요. 책임감이 있고 신앙이 깊은 사람들이 나와요. 깊은 사랑.
그는 하나님을 붙들고 있는 사람은 하나님이 또 그만큼 보답을 해준다는 거죠. 우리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믿으면서도 그 불평, 불만을 가지고 있습니다. 뭐 바깥으로 말은 안 해도 속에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많아요. 아, 어떻게 나는 믿어도 저 사람처럼 인생이 풀리지 않을까? 어, 어, 내 기도는 왜 이렇게 응답이 안 될까? 뭐 이런 것들. 왜 나는 이런 집에 태어났을까? 왜 나는 약하게 태어났을까? 왜 나는 머리가 나빠 공부를 못했을까? 뭐 이런 뭐 여러 가지 생각, 인간적인 생각 많이 하는데, 그냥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라면 하나님이, 우리가 예수를 그리스도로 영접하고 하나님 믿는다 그러면은 이미 그때부터 하나님의 가족이 되는 것이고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지키심 가운데 들어가는 거고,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사정을 다 아신다는 거죠. 다 알고 있고 우리에게 가장 그 특별한 것을 주신다는 거죠. 가장 특별한. 근데 가만 그 불평 원망하기 전, 하기 전에 자기 삶을 또 가만 보면은 남에게 없는 것이 나에게 있다는 거죠. 남에게 없는 것이 나에게 있다. 예. 남에게 없는 것이 있다. 남에게 없는 것이. 그 분명히 다 있습니다. 모든 사람에게 그 하나님이 나에게만 주신 그 어떤 것이 있다고. 그 누구와 비교하니까 나는 이것도 없고 저것도 없고 나는 이것도 부족하고 뭐 이렇게 되지만은, 비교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서 단독자로 서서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것이 무엇일까 가만 보면은 그 나에게 있다고 해요. 나에게. 다른 사람들은 가질 수 없는 그 무엇이 나에게 있다. 그걸 찾고 그걸 그 유용하게 사용하면은, 예, 그 아름다운 열매가 열리는 거죠. 멋진 열매가 거기서 열리는 거죠. 그 레아는 그, 그, 그런 열매를 얻은 거죠. 레아. 예. 야곱은 외가에 가서 그 라헬을 만났습니다. 그래서 라헬을 사랑하게 되고, 처음 만난 사람이죠. 처음 만난 사람. 예. 그리고 이, 이 처음 만났으니까, 예, 감정이 거기로 다 쏠려버린 거죠. 예. 제가 생각할 때는 그래요. 다 쏠려버리고. 근데 그 다음에 그 더 똑같은 사람, 뭐 아니면 더 좋은 사람 만나도 그쪽으로 쉽게 마음이 안 가는 거죠. 레아와 라헬의 과정이 그거 아닌가 그렇게 봅니다. 근데 어쨌든 그 덕분에 그 외삼촌 집에서 거의 이십 년 동안 있으면서 이 가문이 번성하고 재산을 모으고 그렇게 해요. 만약에 라헬을 좋아해가지고 그 라헬하고 딱 결혼해버리고 그러면은 아마 그리고 다시 나와버리고 했으면은 야곱이 그렇게 번성하지 못했을 겁니다. 예. 근데 라헬을 사랑했지만, 예, 라헬가 못하니까 외삼촌에게 붙들려가지고 어, 십사 년 동안 일하고 나머지 또 육 년은 재산 불리기 위해서 일하고 그렇게 하면서 결국은 따져보면은 모든 것이 합력해서 선을 이루는 것처럼 야곱이 외삼촌 집에서 예, 가문이 번성하고 또 재산도 늘리고 그런 복을 받았다는 거죠. 야곱은 그 뭔가 이 자기의 목표를 세우면은 그 목표에 집중하는 사람이에요. 아, 형이 받아야 될 그 장자의 축복은 내가 받아야 되겠다. 그러면은 받아내는 사람. 예. 그냥 아무 때나 이 스튜, 죽을 만들지 않았을 거예요. 예, 형이 오랫동안 사냥하고 왔으면 아, 저 배고플 거다. 그러면 그 앞에 가서 이제 요리하면서 냄새 솔솔 피워가지고 그 자극해가지고 어? 거리에서 그걸 뺏어버리고 또 이 자기가 좋아하는 사람 얻기 위해 가지고 그 십사 년 동안 그냥 노예처럼 일하고 이런 일을 했다는 거죠. 예, 그런 집요한 것이다. 우리가 하나님께 또 나중에 돌아올 때는 어, 자기 한도뼈가 부러지는 아픔 속에도 어, 하나님의 천사를 붙들고 놓지 않는 그런 집요한 것이 있어요. 우리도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받기 위해서는 그런 것이 좀 있어야 됩니다. 뭐 기도도 별로 열심히 하지도 않고 내 인생은 왜 이렇게 풀리지 않습니까? 뭐 계속 맨날 눈만 감으면 내 인생은 왜 이럴까? 아후 아후 그런데 본인이 그러면은 왜 인생이 풀리지 않습니까? 그러면 인생이 풀릴 때까지 그냥 하나님 붙들고 소위 늘어지면은 하나님이 막 숨이 막혀서라도 풀어주겠죠. 풀어주겠죠. 그러니까 뭔가 해야죠. 예. 신앙은 자기가 선택하는 겁니다. 택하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택하면은 거기에 따른 예, 극복, 그, 저, 보답이 오는 겁니다. 그런 것도 안 하면서, 근데 기도라 그러면 한 오 분 하면서, 응? 아니면은 뭐 한 시간 했다 그러지만 한 시간 동안 했지만 십 분 기도하고 오십 분은 잤어. 졸다가가. 그러면서 무슨 뭐 인생이 풀리지 않니, 다니. 그런 말 하면은 하나님이 보신다 그러죠. 다 보셨다 그러죠. 안 일으키십니다. 레아는 그 아들들의 이름에서 나타났지만은 남편으로부터 사랑받지 못했어요. 아들의 이름을 그렇게 지었다. 그러니까 레아가 이 이름을 지은 거예요. 자기 아들 이름. 이 야곱이 지어준 게 아니라 레아가 지은 거예요. 자기 아들 이름을. 그러니까 레아에게는 남편에 대한 그 한이 있었다는 한이 있었다. 예. 그러나 그 후에 이 아들들로 인해 가지고 복을 받은 거죠. 복을 받은 거예요. 라헬은 나중에 또 일찍 죽어요. 일찍 죽어요. 그러니까 레아가 정말 야곱의 그 부인으로서 그 온전히 그 그 뭐랄까 축복받은 사람이라. 예. 하나님만 그 붙들고 하나님 앞에 경건하게 살고 이렇게 하니까 레아는 아들과 손자, 손녀 막 이 번성하는 것을 보면서 그 집안에 그야말로 어른으로서 존경받으며 그렇게 살았어요. 근데 라헬은 예, 두 아들만 낳고 그 늦게 낳고 막내 아들은 또 낳다가 죽어서 아들을 키우는 재미도 보지 못했죠. 그러니까 라헬은 남편으로부터 사랑받은 사람, 그죠? 남편으로부터, 야곱으로부터. 레아는 하나님으로부터 사랑받은 사람, 하나님으로부터 사랑. 예. 여러분은 어떤 걸 택하겠어요? 하나님으로부터 사랑받고 남편으로부터 사랑받고, 그게 제일 좋죠. 여하튼 둘 중에 하나라 그러면은 하나님으로부터 사랑받는 사람이 훨씬 낫죠. 훨씬. 레아의 삶이 그겁니다. 예. 그래서 그 우리도 이런 그 작은 기사를 통해서도 자, 하나님 앞에 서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 예, 그걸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레아가 사랑받지 못함을 보셨다는, 다 알고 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하나님도 사랑. 나를 가까이 하는 자에게 내가 가까이 할 것이고 나를 사랑하는 자가 내 사랑을 입으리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